메르시만 백팔 시간이면 드려야죠.
<laughs> 메르시 백팔 시간이라. 얘 뭐냐?
뭐야, 이 새끼. 왜 너와 똑같이 생긴 거울이냐, 이거?
야, 여기 앞에 뭐 있다. 어, 죽었어! <laughs> 뭐야, 저거. 쏠걸. <laughs> 개웃겨. 뒤졌어.
아, 미친, 그걸 또 죽어? 존나 웃기네.
개웃기네, 진짜. 오케이. 쟤 뭐냐? <laughs>
<laughs> 이 씨발 존나 웃기네.
여기 밖에 다 있어. 어, 나 힐.
당신은
야, 여기 애들 다 있다, 여기. 와, 소리 안 들려.
어, 나도.
바뀌어서 그런가?
짤.
짤?
짤.
야, 먹으러 가자. 거점 먹으러 가자.
와, 이 적응, 적응이 안 된다.
우리 뒤에 호구 있다.
거점을 차지하겠다.
오케이, 호구 다운. 개쩌네.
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?
거점을 차지하고
진짜 오진다. 아까 리퍼 뒤진 거랑.
갑자기 일어나니까. <laughs>
<laughs>
저기 나타났어요.
일어나고 바로 쏜 거 아니야.
음. 옛날에 두칠이라는, 두칠이라는 비제이 있거든? 그 사람 유튜브에서 본 적 있긴 한데, 진짜 되네.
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.
졸라 아프네.
아, 메르시 빨대 존나 잘 뽑네.
그러니까. 어, 나 힐 밴이다. 어, 조졌다. 와, 맥크리 타이밍 지렸다.
공격받고 있어. 자,
우리 메르시 따였다.
저 포탑을 부쉈어.
아, 알려줘. 알고 싶다.
아이고, 이런.
어, 뭐야, 겐지 존나 잘하네?
그래?
인터뷰 느껴본 적 있어?
야, 연속으로 죽어서 그래? 저게. 오, 나이스. 살렸어.
이게 왜 혼자 있는데 살리는 거야? 빨리 써주는 거야.
용 날라온다.
도와주세요.
야, 우리 메르시 좀 지켜라.
유승, 유승 어쩌다가 죽은 거 같은데, 바로.
야, 우리 트레, 트레, 아이고. 와, 메르시 골 빨대 꽂는 거 봐.
메르시 빨대 존나 잘 뽑다.
그러니까. 오, 예.
어, 제가 왔어요.
어? 아, 이런.
거점을 차지합니다.
우리 메르시, 우리 메르시, 아이고.
힐러가 두 명 있는데 충이 좀 많아가지고 이게 두 대 하나가 있었네. 못 죽네.
야, 공원.
오케이, 나도 공원.
기다려, 기다려. 내가 갖고 오고 바로 던질게.
초골. 오케이, 땄어. 오케이, 다 죽였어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피하세요.
너 조졌다. 오케이, 살았네.
걱정했어요. 얼른 와줘요.
오.
야, 공각이야, 공각이야.
오케이.
뭐야, 공각이랬는데?
끝났어.
공각인데 끝나버리면 어떡해.
<laughs> 메르시 진짜 잘한다.
메르시가 진짜 개 잘한다.
어, 너무 행복했어. 빨대 꽂아주는데.
메르시 빨리 존나 잘 꽂아.
그니까.
미친듯이 꽂아, 미친듯이.
<laughs> 저거 뭐, <laughs> 저 리퍼 뭐 하는 건가요, 저거?
아, 미친 씨발 적게 따 던진 거야?
어?
적, 적게 따 던진 거잖아, 저거.
그렇지.
어쩌네.
<laughs> 저 시간 끌라고.